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십이월 십육일 목요일, 두려운 일. 생각할 문제. 바울은 히브리서에서 우리에게 두려운 일은 무엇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신명기에는 히브리서에서 인용된 어떤 권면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히브리서에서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일은 무엇이라고 권면해 주고 있습니까? 히브리서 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바울은 히브리서를 통하여서 무엇이 정말 무서운 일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모세의 법을 어기고 그 징벌을 받는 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무서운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면 당연히 받을 그 형벌이 얼마나 무겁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구원을 외면하고 공의로 심판하실 하나님의 진노의 산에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무섭겠느냐 생각해 보라고 말을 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놀랍고 크신 구원의 은혜를 등한히 여기지 않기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만일 옛 언약 가운데 누군가가 자신의 불충실함으로 인해 죽음에 이를 수 있다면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섭겠느냐라고 말하기 위해 그는 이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다시 말해 너희는 그들보다 더 많은 빛과 진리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너희의 죄를 위한 하나님의 아들의 희생 또한 알고 있다. 그러므로 만일 너희가 이 사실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떠난다면 너희가 감당해야 할 형벌은 그들이 받았던 것보다 얼마나 더 크겠느냐라고 되묻는 것입니다. 신명기에는 히브리에서 인용된 어떤 권면이 있습니까? 히브리서에서 인용된 그 구절은 신명기에 어디에서 인용된 것일까요? 신명기 십칠 장입니다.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을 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그것이 내게 알려짐으로 내가 듣거든 자세히 조사해 볼지니 만일 그 일과 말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중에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함이 있으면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으로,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하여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신명기 십칠 장에 보면 하나님의 십계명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고 했는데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겨 절하면 두세 증인의 증언에 기초하여 돌로 쳐서 죽이라. 그렇게 엄중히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 가운데서 악을 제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죄인들도 회개하는 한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죄인들도 주님께로 돌아오는 한 멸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행악자들은 다가올 심판의 날과 모든 범죄자들을 신속한 멸망으로 형벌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엄숙한 경고를 받았다. 그러나 아무도 희망 없이 버려둔 바 되지 아니하였으니 이런 심판에 대한 예언은 사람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라는 초청이 동반되어 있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고 호소하셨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들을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를 향하여 베푸신 그 엄청난 은혜, 그 크신 구원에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히브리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큰 구원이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정한 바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바른 성경에는 이 큰 구원을 무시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피할 수 있겠느냐? 이 구원은 처음에 주께서 말씀하신 것이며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정해 준 것이다. 오늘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긴다면, 이 큰 구원을 무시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피할 수 있겠습니까? 이 구원은 처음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고 본 자들이, 만진 자들이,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정해 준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베풀으신 큰 은혜는 무엇입니까? 큰 구원은 무엇입니까? 생각해 보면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주님의 은혜만큼이나 큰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등한히 하다라는 말의 뜻은 부주의하다, 관심을 두지 않다, 소홀히 하다라는 뜻입니다. 바른 성경에는 무시한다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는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입니까? 그런데 여기에 우리가 관심을 두지 않고 부주의하고 소홀히 하며 때로 무시하기까지 한다면 우리가 그 보응을 어떻게 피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향하여 우리 주님께서 지불해 주신 큰 구원의 값은 얼마일까요? 모세보다 더 크신 분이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희생되었습니다. 천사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 희생되셨습니다. 바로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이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지불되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그분이 하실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주셨습니다. 아들 안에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모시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당신의 일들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산을 옮기라는 것이 아닙니다. 크고 놀라운 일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 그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받아들이고 그 놀라운 구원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베풀어 놓으신 모든 구원과 은혜를 누리는 방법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날마다 주님과 아름다운 동행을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해야 하는 모든 일, 우리가 사모하는 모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진정 두려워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것은 전쟁도 아닙니다. 코로나도 아닙니다. 그것은 경제적 위기나 고독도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할 것은 우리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 한없는 주님의 사랑, 그 구원의 은혜를 등한히하고 무시하고 거절하고 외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그 크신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등한히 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한없는 자비를 우리의 생명으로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잠시 후에 사라질 먼지 같은 존재들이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기고만장하여 영원히 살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외면하는 우리의 철없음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참으로 참으로 주님의 그 크신 희생과 사랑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꼭 붙잡고 놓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 희생이 얼마나 큰지, 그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우리로 깨닫게 하시고 붙잡게 하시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그 크신 은혜 누리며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